<clears throat> 자, 우리 이십육 번 문제 어, 또 살펴봅시다. 자, 이십육 번 문제는 아, 영화제. 요즘 우리나라 영화가 아주 최고죠. 자, 독일도 베를린 영화제가 아주 우수한 영화제 중에 하나라고 선생님은 판단하는데, 자, 글 쓴 사람은 어떻게 썼는지를 한번 같이 어, 읽어볼까요? Die Berlinale begann im Sommer neunzehnhunderteinundfünfzig in Berlin und findet seit neunzehnhundertachtundsiebzig im Februar statt. 어우, 굉장히 기네요. 자, 시작했다. 과거로 많이 쓰이고, 처음엔 여름에 시작했네요. 오십일 년도 베를린에서. 그런데 어, 천구백칠십팔 년도부터는 어, 겨울이네요. 어, Februar 이월 달이니까. 그래서 그 어, 때를 어, 여름에서 겨울로 옮겨서 stattfinden 어, 개최 어, 하고 있는 거니까 이번에는 seit를 쓰는 보통 현재형을 씁니다. 그때부터는 지금까지 어, 이월 달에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Neben dem Filmfestspielen von Cannes und Venedig ist die Berlinale eins der größten Filmfestspiele der Welt. 어우, 굉장히 또 기네요. 자, 어, neben. Neben 옆이죠. 그, 뭡니까? 영화제. 아, 영화제들. Spiel은 das Spiel인데, 아, 복수로 die Spiele. Neben은 보통 삼격, 삼사격인데, 아, 여기서는 삼격으로 쓰였다고 보여지네요. 자, 그 옆에라는 말이니까. 그래서, 어, 이 저자는 지금 칸네스, 그 칸 영화제하고 베네, 베네치아 그 영화제 옆이라는 말을 했다는 거는 아마 그 두 곳에서 열리는 영화제가 더 우수하다 또는 어, 뭐 비슷하게 우수하다. 여기서는 그렇게 약간 겸손하게 표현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 옆에 어, 베를리날레는 eins, 하나다. 일 등이라는 말은 여기서는 아니겠죠. 일 등이 되려면 어, 최상급. 자, 하나란 말 왜 썼냐면 der größten. 그러니까 어, 뒤에 아까 이거 복수라 그랬죠. 가장 큰, 가장 위대한 영화제 전 세계에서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베를린 영화제를 최고로 지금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뭐 상위, 예, 분명한데, 그래서 그런, 그런 표현을 쓸 때, 뭐, eins, der, 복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는 것을, 문, 문법 문제는 아니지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뭔가요? Mehr als, mehr als, 뭐 이상이라는 말. 어, 사백 개, 사백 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음, aus der ganzen Welt, 전 세계라는 말이죠. Werden präsentiert. 음, 출품 자체, 소개 자체는 사백 개 이상이 소개가 된다, 전 세계. 그리고 그 중에서 이십 개 정도, 어, 그 중에서 werden jedes Jahr, 매년, 어, 네, 그 경쟁 부문이죠. Wettbewerb 하면 뭐 대회라는 말이니까 초대를 받는다. 수동태 형태로 쓰였다는 거. 자, 우리나라도 그 중에 하나로 많이 쓰기 때문에 역시 우리나라 예술은 우수합니다. Der beste Film, 최고. 최고는 상을 받는데, 어, 황금 곰상, 어? Bär가 역시 곰이니까, 베를린 하면 역시 곰이죠. 자, 알맞은 것은 일 번이 뭡니까? 아까 오십일 년도에 시작했다는 말은 그때부터 베를리날레가 feiern, feiern은 뭐 축제를 하다라는 말이니까, 어, 이게 정답이네. 내용하고 일치하는데 혹시 다른 것도 일치하나 안 하나 한번 살펴보고 정답을 판단합시다. Jedes Mal bekommen zwanzig Filme einen Preis. 항상 이십 개 영화가 상을 받는다. 그런 말은 지금 언급되지 않아요. 그, 어? 초대받는다 했지 상 받는다는 것은 상은 뭐 이십 개 다 주지 않, 않습니다. 그런 말이 일단 언급이 안 된다. 자, Die Berlinale ist das größte Filmfestspiel auf der Welt. 아까 뭐라 했죠? 음, 가장 최고의 대회, 세계, 전 세계 최고의 대회다. 그렇게는 지금 언급하지 않고 약간 우회적으로 최고 중에 하나. 이거 어, 똑같은 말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뭐죠? 음, 베를리날 그 영화제가 음, werden nur Filme aus Europa gezeigt. 아, 이거 유럽만 출품하지는 않는다. 전 세계란 말이 있었으니까. 이거 다르고요. Zweimal im Jahr. 일 년에 두 번 베를린 영화제의 영화가 초대된다. 일 년에 두 번 하는 영화제는 없죠. 아까 뭐 한 번 변경, 그 여름에서 겨울로 변경했을 뿐이지 일 년에 두 번은 절대 아닌 것이니까 가장 일치하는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문법 문제 네 문제 남았으니까 한번 지혜롭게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십칠 번은 일 점짜리니까 요거는 선생님이 판단했을 때 Note라는 어, 성, 이게 성이 보이네요. Welche Note니까. 뜻은 공책이 아니라 성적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성적. 그래서 물리 과목, 과목 앞에 in 쓰고요. 어, 어떠한 성적을 가지고 있니? 그러면 음, 주어는 사람이고요. Note는 목적어로 봐야겠네. Habe니까. 그러면 ich habe 정답은 eine zwei Note. Note는 여성이니까 이 번입니다. 근데 보통 Note라는 말은 어, 등급을 나타낼 때는 생략이 돼요. 하지만 그래도 뭐가 생략되는지는 알고 관사를 써야 된다. 정답은 이 번. 만약에 남성이라면 ich habe니까 사격 einen. 여성이라면 eine, 중성이라면 뭐 ein. 음, 그렇게 구별해서 판단하면 좋겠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자, 이십팔 번은 아, 요거 재귀 대명사, 재귀동사 이거 선생님이 얼마 전에 강조한 적이 있었죠. 가장 기본적인 것은 뭐라 그랬죠? 목적어가 있으면 삼격, 목적어가 없으면 사격. 손, 손 씻는다, 손을 씻는다, 목적어가 있는 거죠. 그럴 때는 어, ich wasche mir고, 너 뭐 하고 있어? 나 그냥 씻고 있어. 어디를 씻는다, 목적어가 없을 때는 ich wasche mich. 이거 기억나죠? 그거 하나만 알면 쉽게 맞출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du니까 dir 아니면 dich인데 어, 양치한다. 이가 있죠. 이 목적어. 그러니까 dir 이거 맞게 쓰인 거예요. 두 번째는 앉다가 어, setzen 동사 많이 쓰는데 setzen은 앉히다 그러니까 sich. 근데 요거는 setz까지 썼으니까 du 명령법이죠. 그러니까 dir 아니면 dich 쓰는 게 맞는데 목적어 전치사가 있을 때는 보통 목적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 앉아라. 목적어 없다 그랬으니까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야. 사격 되는 거. 자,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죠. 친구. 내 친구가 어, 그러니까 시험 문제 틀린 거, 잘못된 거 때문에 화가 났어요. 삼 인칭은 무조건 sich. 이게 격은 실제 격은 전치사 있으니까 목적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격으로 쓰였는데 어쨌든 뭐 신경 쓸 게 없죠. Treffen 만나다. 얘는 일반 동사로도 많이 쓰이죠. Ich treffe meine Freunde. 근데 ich treffe mich. Mir냐 mich냐 이렇게 어, 재귀동사도 써요. 그래서 음, mit ihm 전치사 mit하고 같이 쓰이고 이건 앞만 봐도 목적어가 없으니까 mir가 아니라 mich를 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다 맞았잖아요. 정답은 오 번인데 어, 손 나오네요. 그러니까 im만은 중요하지 않고 항상인데 ich wasche mich 아니고 mir. 요거 목적어가 있을 때는 삼격을 써야 된다. 정답 오 번입니다.
자, 두 문제 남았으니까 우리 한번 정확하고 신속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것은 음, 자, 시청의 위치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어, 걸어갈 수 있습니까? 라는 말은 뭡니까? 어, 가깝습니까? 라는 말이죠. Nein. 그럼 멀다가 이제 weit죠. Weit. 상당히 멀 겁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어울리는 곳이 머니까 지하철 또는 버스. 뭔가 타고 가야 된다. 뭐 두 가지를 언급했는데 oder라는 말은 단독적으로 쓰이기도 하고 앞에 영어에 either A or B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요거, 이거 좀 숙어를 알아야지 푸는 문제예요. 이거 entweder만 가능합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세요. 영어에 either or, 그래서 entweder oder 꼭 알아두길 바랍니다. 음, da는 뭐 그때 거, 또는 거기란 말인데 여기서는 어울리지 않고요. Als는 음, 뭐 접속사로서 쓰이죠. 음, 뜻이 많은데 여기서는 해당이 없고요. Während, als는 뭐 뭐뭐 했을 때, während는 뭐만 동안에, 음, 여기서는 지금 음, 어쨌든 접속사는 쓸 수가 없다. 어? Entweder는 뭐 부사로서 이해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쨌든 entweder oder니까 trotzdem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마지막 삼십 번 문제하고 어, 잠깐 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아, 요것은 참으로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인데, 어, 이건 숙어, 전치사, 동사 이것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antworten는 보통 auf하고 결합을 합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답하다. Auf 사격, auf 삼사격인데 숙어는 보통 사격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keiner니까 아무도 내 질문에 대답을 해주지 않습니다. 이거 맞는 거예요. Der Mann arbeitet noch an seinem Buch. 어, arbeiten an 어디에서 근무하다니까 이 경우는 사격이 아니라 삼격이 돼야 되니까 요거는 사격을 썼죠? 이거 틀린 거예요. 참고로 <clears throat> 선생님은 학교에 근무한다. Ich arbeite an der 서울 Fremdsprachen Oberschule. Schule니까 an der Schule. 삼격 쓰는 거. 그것과 어, 일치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건 요거 제대로 쓰려면 <clears throat> an seinem Buch가 되겠죠. 삼격. 그래서 책에서 근무한다. 그 말은 집필 중이다. 그런 말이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경찰이 bitten는 부탁, 요청하는 거란 말이에요. Bitten 다음에는 <clears throat> 누구에게 무엇을 부탁한다는데 에게라고 해서 반드시 삼격 쓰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사격이 맞아요. 운전기사한테 경찰이 가끔 뭘 이렇게 <clears throat> 요구하죠? 신분증. <clears throat> 그래서 Ausweis 신분증을 어, 요구 또는 요청, 보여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bitten 사격, um 사격 이 개념을 보고 Ausweis가 남성이니까 seinen, seinen이 맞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이 뭐죠? 그러면 정답이 아까 A가 맞았고 B는 틀렸고 C가 맞았으니까 정답은 정확하게 삼 번. 아, 자, 남은 시간 여러분들 잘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꼭 교실에서 만납시다. Auf Wiedersehen.